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메뉴는 파래전입니다. 바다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이 파래와 대하로 전을 부쳐갖고 쭉쭉 찢어 먹으면 기가 막혀 봅니다. 꽃인내도 엄청 풍겨보거든요. 우리 어머님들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도록 맛나게 부쳐보겠습니다. 준비한 물파래는 삼백 그램입니다. 쬐까는 거 세 타래거든요. 양재기에다가 쏟고요. 천일염 깎아서 한 스푼 넣습니다. 물은 쬐까만 틀고요. 천일염 넣어갖고 빠락빠락 씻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파래에 묻은 뻘 이물질이 싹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빠락빠락 했으면요, 물 틀고 찰랑찰랑 이렇게 하면서 씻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이렇게 해서 채반에 담아줍니다. 그냥 막 쏟으면은 절대 안 되거든요. 나머지는 버려주고요. 양재기에 다시 물 받고요. 채반을 그대로 넣은 다음에 이제 또 찰랑찰랑 하면서 씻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번 흔들치 주고요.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들어서 이제 한 번만 더 흔들치 주면은 완벽하게 세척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제 꾹꾹 물기를 짜주세요. 이렇게 물기를 짜주면 됩니다. 물기 꾹 짜니까 이것밖에 안 됩니다. 이렇게 이제 펼쳐갖고 이제 잘잘하게 썰어줍니다. 옆으로도 이렇게 잘잘하게 썰면 됩니다. 이렇게 썰어갖고 이제 한쪽으로 제껴 놓고요. 대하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. 촬영 전에 껍질을 벗기고 위에 내장 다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겁니다. 이걸 이제 대하를 잘잘하게 다져갖고 사용할 겁니다. 이거 대하를 다져갖고 하면은요, 진짜 쫀득쫀득하니 엄청 맛있거든요. 이 정도 다지면은요, 씹히는 맛이 있거든요. 또 이렇게 다졌으면 한쪽으로 제껴 놓고요. 파래전이 약간 느끼할 수 있으니까 청양고추 한 개를 이렇게 반 나누고 또 반 나눠줍니다. 이래갖고 잘잘하게 다져갖고 또 사용할 겁니다. 부침가루 이백 밀리리터 컵에 칠 부 담았거든요. 무게로는 백 그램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쫀득함을 위해서 감자전분 수북하게 두 스푼요. 제가 어제도 해 먹었는데 참 너무 맛있어 갖고 지금 오늘 급하게 촬영하는 겁니다. 맛이 없으면 촬영 안 하지 않습니까? 저는요. 오늘의 비장의 무기입니다. 볶은 들깨가루 한 스푼입니다. 이 들깨가루만 들어가면 또 고소하죠. 소금 삼분의 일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 사용합니다. 가볍게 한 스푼 넣으면 또 감칠맛이 돌죠. 물 한 컵 붓고요. 파래전 반죽할 때는요, 이렇게 부침가루하고 감자전분 해서 섞어갖고 반죽을 먼저 한 다음에 농도를 보면서 물을 맞추면 되거든요. 이 파래전을 맛있게 하려면은 너무 되게 하면 안 됩니다. 좀 질게 해야지 잘 부쳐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농도가 약간 되잖아요. 이것도 되거든요. 여기서 이제 반 컵 더 넣습니다. 물을요. 이 정도가 마치 맞아요. 이따가 파래하고 대하 넣으면은요, 반죽이 딱 맞거든요. 요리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딱 보고 아따 잘하네 딱 분명히 얘기할 겁니다. 자, 반죽 다 했으면요, 아까 썰어 놓은 파래 넣어줍니다. 대하, 청양고추 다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비린내 제거를 위해서 미림 한 스푼 넣고요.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주면 됩니다. 어떻습니까? 질지도 않고 되지도 않고 전 부치기 딱 맞죠? 이렇게 잘 섞어졌으니까 이제 파래전 부쳐 보겠습니다. 팬에 식용유 적당량 두르고요. 가스불 켜줍니다. 이 정도면 딱 두 장 붙이는 양이거든요. 팬이 어느 정도 가열됐으면은 이렇게 이제 반 나눠 갖고 이렇게 이제 붙이면 되는 겁니다. 파래전은 너무 두껍게 붙이는 거 아닙니다. 얇게 붙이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기름이 딱 배어들게 이제 가쪽으로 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아따, 오늘 파래전 야물딱지게 붙여지는 것 같습니다. 이 파래전은 노릇노릇하게 안 붙여도 됩니다. 자, 이 정도 됐을 때 착 비비면 됩니다. 아이고, 꽃인내가 진동합니다. 자글자글 소리에 이제 기분까지 좋아 봅니다. 맛있게 붙여졌으니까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한 장 더 붙이겠습니다. 얇게 펼쳐줘야 됩니다. 오늘 이 파래전 붙이는 거 보고 따라 하신 분들 엄청 많을 겁니다. 이 파래전 따라 하면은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밥 반찬으로 간식으로 최고 아닙니까? 파래전이 잘 붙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삥삥 돌려주세요. 어느 정도 붙여졌다 그러면은 이렇게 싹 하면 됩니다. 아이고, 아따, 두 번째 거는 약간 타불었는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쫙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잘 부쳐졌으니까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부쳐졌으면요, 젓가락으로 쭉쭉 찢어갖고 먹으면 환상의 맛 아닙니까? 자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겁다요. 아, 간도 딱 맞아보고 그냥 입에 쫙 붙어봅니다. 드디어 파래전이 기똥차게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감자 전분을 넣어 쫀득함을 주고 들깨가루를 넣어 고소함을 주는 겁니다. 오늘 어떤 반찬 만들까 고민하지 마시고 장보러 가면은 파래와 대하 사다가 이 방법으로 해보십시오. 날씨가 많이 춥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만은 따뜻했으면 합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